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사순절 어, 절기를 지나면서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속 말씀을 통해서 공부해 가고 있어요. 어, 지난주 주일에는 어, 요한복음 성경 퀴즈를 어, 우리가 함께 풀어보았는데 어, 많은 성도님께서 함께 참여해 주셔서 참 보람있고 또 재미있는 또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아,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보면 본인 스스로의 그 정체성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더라고요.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자기 자신을 설명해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은 주제가 있는데 주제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여기에 모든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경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고 부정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예수님의 본질을 잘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일들을 소개하고, 또 하나님이 아니면, 신이 아니면 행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분이 저렇게 위대하고 놀라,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을 증명해 가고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뭐 양의 문이다, 양의 문, 아, 양의 문. 제가 성막을 설명하면서 이건 동문, 동문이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양의 문, 동문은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에요. 동서남북 문 중에서 동문, 이 동쪽에 문이 있는데 양들은 항상 동문을 통해서, 사람들은 항상 동문을 통해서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 세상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라고 하고, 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 본인 스스로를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자, 목자는 두 종류가 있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하나는 삯꾼 목자. 이 삯꾼 목자는 월급을 받고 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고용된 일꾼이죠. 그런데 이 고용된 일꾼은 어, 무서운 맹수들이 짐, 양을 향해서 덤벼들 때는 자기 목숨, 자기 목숨을 버리지 않습니다.
맹수들이 막 몰려오게 되면 어, 두려워서 자기가 일하고 있는 일터를 떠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삯꾼 목자예요. 고용된 일꾼. 그런데 선한 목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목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는 나의 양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은 선한 목자를 설명하시면서 본인 스스로가 선한 목자의 역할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 명백한 증거가 무엇이냐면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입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 인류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십자가 위에서 버리셨습니다. 대신 죽임을 당하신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선한 목자 되신, 나는 나의 양을 위해서, 나의 양을 위해서 나의 목숨을 버리노라. 선한 목자 되심을 스스로 증명한 사건이 바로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요한복음에 보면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는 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는 길이다. 이렇게 길. 아까는 나는 선한 목자다, 양의 문이다 라고 본인을 이렇게 설명해, 본인의 정체성을 설명해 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요한복음이나 베드로서나 아니면 사도 바울이 썼던 많은 서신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길이 되시, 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오늘은 예수님의 길 되심 다섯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아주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죠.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예수님의 길 되심, 그 첫 번째가 무엇이면 예수님은 길이신데 어떤 길이냐 하면 아버지께로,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길. 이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이 계신 나라에 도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야 하나님이 계신 곳에 도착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는 장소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지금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께로 인도하시는 길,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두 번째, 올해 들어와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올해의 중심 말씀, 어, 제가 일월 달, 이월 달에 굉장히 강조해서 제가 암송도 하고 우리가 한 해 동안 붙들고 갈 말씀이다라고 제가 설명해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피할 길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피할 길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피할 길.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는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 너희에게 쉼을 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쉼을 주리라. 어, 그 목자들은요, 맹수가 쳐들어왔을 때, 특별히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그 목자에게 몸을 맡긴 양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냐면 막대기와 지팡이로 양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십니다. 이런 혜택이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예요. 이런 혜택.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다른 데로 찾아가지 말고 그 무거운 짐을 가지고 피할 길이 되신 예수님에게 달려가서 우리 인생의 문제를 상담받고 우리 인생의 문제를 그분에게 맡겨드리고 굴려드리고 모든 주권을 주님께 맡겨드리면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약점과 우리의 아픔을 또 우리의 위기를 맡길 수 있는, 그리고 피할 길을 열어주실 수 있는 놀라운 구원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피할 길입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길이 되어 주시냐면 성소로 들어가는 길이라고 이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있어요. 성소로, 성소로 들어가는 길. 자, 이거요. 자, 히브리서 구 장 십 절에 보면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소, 이 성소라는 것은 성소라는 것은 굉장히 거룩하고 굉장히 구별된 곳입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 거룩한 장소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이 생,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거룩한 장소로 이끌어가는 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죄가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그 죄가 없으시고 완벽하시고 죄, 죄를 공격하시고 사단의 영들을 물리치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을 죄 있는 인간이 어떻게 그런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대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피로 우리가 죄 용서받으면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이 있는 영적 성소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한 장소, 성소로 들어가는, 이끌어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를 인도하는 길, 예수님은 우리를 어, 우리에게 피할 길이 되시고 성소로 이끌어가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자, 또 한 가지, 여기 히브리서에 보면 여기 좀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새로운 산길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새로운 산길. 자, 이런 표현이 있는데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성령이 이로써 보이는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갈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게 새로운 살 길이라는 요 말씀을 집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을 때 이런 일이 생겼어요. 어떤 일이 생겼냐면 성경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 성전에 있는 이 성전에 있는 여기 지성소와 성소의 중간에 있는 요 휘장이 있습니다. 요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 요 장소는 지성소, 여기는 언약 법궤가 있는 곳이에요. 이 법궤가 있는 곳이고, 요, 요 지성소는 제사장이 일 년에 한두 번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을 때만 들어갈 수 있는 극도로 밀폐된 곳이고 은폐되어 있는 곳이고 사람들에게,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전혀 개방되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 하나님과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만나는 아주 숨겨진 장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순간 요 휘장이 찢어져서 극도로 밀폐되어 있고 은폐되어 있는 이 장소가 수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장소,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영광스러운 임, 임, 임재가 있는 그 장소가 세상 많은 사람에게 오픈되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이 구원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 히브리서 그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사람에게는 도대체 무슨 일이, 무슨 특권과 무슨 특혜가 생겼는가, 그걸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그 피의 대가 때문에 우리에게 생겨진 것이 무엇이냐면 성소, 이 지극히 은밀한 곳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대요. 담력. 이게 한국말로는 담력이지만 이게 사실은 헬라어로 파르레시안이라고 하는 정치적 용어입니다. 파르레시안. 우리 한번 기억해 볼까요? 파르레시안.
시안, 이게 정치 용어입니다. 정치에서 옛날에 헬라 도시국가에서 아주 발달된 도시 문명, 로마 국가에서 헬라 문화에서 이 파르레시안이라고 하면 이건 상당히 정치적 용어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그 헬라 국가의 완전한 나라에서 인정한 시민은 어떤 회의가 있을 때, 어떤 집회가 있을 때 자유롭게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뭐 인터넷 매체라든지 아니면 어디에 가서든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방인들에게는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어, 막혀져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이나 노예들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말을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의견 제시를 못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온전한 헬라 국가의 사람이라고 하면 어떤 장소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으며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가 생겨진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은 우리에게 이 파르레시안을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에서의 완벽한 천국 시민으로 가질 수 있는 권리, 특혜, 특권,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줘서 우리로 하여금 이 파르레시안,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는 어떤 담력을 얻었냐, 어떤 특혜가 있냐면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아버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있는 어마어마한 축복과 은혜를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는 그 상속권이 하나님 자녀에게 생겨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게 히브리서에 지금 얘기하고 있는 새로운 살길, 바로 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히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담력, 파르레시안, 하나님 나라에서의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을 자유롭게 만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특권과 특혜와 권리를 주시기 위한 그 예수 권리를 주시기 위한 예수님의 희생, 그것이 바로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이라는 것이죠. 믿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새로운 살 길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예수님은 어떤 길이 되시냐면 바른 길, 바른 길. 자, 베드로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른 길, 올바른 길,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인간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이걸 믿는 것, 예수님이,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라고 하는 이것은 절대 진리입니다. 이게 바른 길이에요. 천국 갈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 인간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의 죽으심, 그 죽으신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의 용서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는 이 영적인 비밀. 예수님은 예수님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우리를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풀어줄 수 있는 유일한 신분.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가장 올바른 길, 진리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명백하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 수 있는 가장 올바른 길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우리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에 나오고 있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길, 예수님의 길, 나는 길이요. 본인 스스로가 나는 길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그러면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베드로 사도와 또 사도 바울은 여러 방면으로 예수님이 길 되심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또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끌어가는 인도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고난당할 때 우리가 피할 수 있는 피할 길이고 또 빠져나갈 수 있는 피할 길이 된다는 거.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되시고 새로운 살 길이 되시고 바른 길이 되신다는 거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다섯 가지 길이 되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참 여러 가지 생명의 길, 축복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주님과의 거룩한 동행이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길 되신 것을 우리가 잘 배우게 되었습니다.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구원의 길 되시고 새로운 살 길 되시고 축복의 길, 바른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동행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되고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승리하세요.